안녕하세요. 힐링볼링TV의 완자부인입니다. 오늘은 처음 볼링장에 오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처음 볼링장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함께 가시죠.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지인들과 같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볼링장 가실 때 준비물은 게임비, 음료수값, 신발 대화료 정도 챙겨가시면 되는데요. 게임비는 한 게임당 4,000원 정도, 대화료는 1,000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가실 때 양말 꼭 챙겨가시고 혹시 가져가지 않으셨다면 볼링장에 양말도 판매하니 사서 신으시면 되겠습니다. 볼링장에 처음 오시면 발열 체크를 먼저 하시고요. 카운터에 가셔서 몇 명 치실 것인지 말씀하시면 레인 배정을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신발을 고르시러 가시면 됩니다. 이 신발들 중에 자기 발에 맞는 사이즈를 골라서 신으시면 됩니다. 저는 발이 230이라서 이 신발로 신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공을 고르러 가볼까요? 보시면 공들이 무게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공을 고르실 때는 한 손으로 들었을 때 무겁지 않은 공을 고르시면 되는데요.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너무 꽉 끼거나 너무 헐겁지 않은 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8파운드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링장을 둘러보시면 여러 가지 이렇게 이벤트들을 하고 있습니다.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것은 행운의 점수 100점, 150점, 200점 이럴 땐 한 게임 무료 쿠폰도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볼링을 쳐볼 건데요. 처음 볼링을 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우스 볼링화와 하우스 볼을 가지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 혼자 칠 수 없으니까 비계완자님도 같이 하우스 신발과 하우스 볼을 가지고 저와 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싫어요.
<laughs> 같이 합시다.
싫어요. 오케이.
빨리 신고 오세요. 볼링장에 오셔서 치실 때 한 가지 더 유의해야 할 점은요. 여기 위에 단이 있는데 이 단을 어프로치라고 해요. 그래서 옆에 라인에 사람이 치고 있을 때는 이 어프로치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자 부인님 때문에 저도 하우스볼로 칠 건데요. 13파운드 공을 골랐습니다. 이걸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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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빠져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도 같이 날아갈 뻔. 아이고, 하우스공으로 치려니까 어렵네요.
힘이 달라요? 완자 부인님 다른 공 찾으러 가셨습니다.
Yes.
저 아까 쳤던 공이 너무 가벼운 듯해서 9파운드 공으로 바꿔왔어요. 어우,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
아니, 가운데로 굴리는 것도 잘 보여줘야죠.
가운데로 굴리시면 되는데 참 가운데로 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
드디어.
아, 어렵다. 가운데로 굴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오! 오! 와우!
오, 에헤.
드디어. 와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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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스핀 나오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호호. 와, 야, 이 어려운 걸 하셨네요.
와우! 하우스볼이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아하.
<laughs> 반성해야 됩니다. 아, 아깝다. 제가 정말 힘들어하는 텐핀이 나왔습니다.
와우.
아! 세상에.
아. 와우.
응원단 오니까 갑자기 잘하시네.
화이팅!
개판이구만.
화이팅! 오. 오, 와우.
저도 스핀을 넣어봐야 되겠어요.
스핀 안 났습니다.
아, 전 늘 거라고요.
스핀 안 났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이거 하고, 이거 하나 찍고.
아, 들어가네?
와우. 제가 이길 기회를 주시는 거죠?
<laughs> 아, 우리 내기 안 했잖아요.
좋아요. 아, 내기. 우리 내기 하기로 했긴 했는데. 상품은 음료수 주세요. 어? 아이고. 오, 아, 아깝다.
하하. 아, 제가 지고 있네요.
어허. 오, 아깝다.
오,
7핀 연습해봐야겠네요. 아이고, 안 가겠다. 에이, 에이.
아까워요.
아씨, 안 돌아오네. 아, 전혀 스핀 따위 먹지 않아.
좋아요. 아, 아깝다.
와우.
스핀을 안 넣으니까 감을 모르겠네.
나이스 꼬리. 아쉽네.
와우, 좋아요.
신발이 미끄러워.
제가 조금만 더 잘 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스페어로 끝나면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다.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완장님, 음료수 준비해주세요. 아, 안 돼! 아, 이런.
음료수 사오시면 돼요.
아, 아까워. 아까 전에 내기 안 하셨다면서요.
아, 음료수 사오시면 돼요.
세상에. <laughs> 두 개만 더 쳤어도 이기는데. 아, 아까워. 음료수 내기 안 하셨다는 분.
아니요, 했어요. <laughs> 좀 전에 완자부인님이 얘기하셨잖아요.
그래요. 알겠어요. 제가 음료수 사드릴게요. 네, 게임이 끝나시면 공은 원래 자리로 되돌려 놓으시면 되고요. 신발도 잘 정리해서 원래 위치로 가져다 놓으시거나 수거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패자는 카운터로 가셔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처음 볼링장에 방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볼링장 방문을 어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스포츠이니 꼭 볼링장에 방문하셔서 볼링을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